짠! 오늘은 삼 분 투자로 맛있는 물냉면을 살이 훨씬 안 찌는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아니, 덜찌언니, 물냉면은 살이 안 찌는 거 아니에요? 그럴 줄 알고 조사를 해봤는데요. 두둥! 시중에 나와 있는 물냉면은 칼로리는 평균 사백에서 오백 킬로칼로리였고요. 또 우리는 순탄수가 몇 그램인지 중요하잖아요. 순탄수는요, 평균 팔십오 그램에서 많게는 백 그램을 넘는 냉면들도 많았어요. 신라면을 기준으로 라면 한 봉지가 오백 킬로칼로리에 탄수화물이 칠십구 그램인 걸 감안해 봤을 때 이렇게 비교만 해봐도 냉면은 라면만큼 혹은 라면보다 살이 찐다고 봐야겠죠. 혹시나 다이어트 식단으로 시중에 물냉면을 맛있게 드셨다면 당장 멈춰주시고요. 오늘의 방법으로 가볍게 즐겨보세요. 오늘 덜찌냉면은요, 육수에 오 그램 정도, 면사리에 사 그램 정도 생각해서 총 순탄수화물을 십 그램 정도로 예상해봅니다. 시작해볼까요? 팬에 불을 켜주시고요. 물을 일 리터 넣습니다. 이게 일 리터니까요, 한 이, 삼 인분 정도의 육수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냉면 육수하면 소고기를 팔팔팔 끓여서 만들어야 정석이지만 오늘 덜찌 언니는요, 최소한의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맛을 낼 수 있는 방법, 비밀의 치트키는 바로 짠! 고향의 맛 다시다요. 소고기 다시다의 뒤를 보시면 총 내용량 백 그램에 탄수화물이 삼십일 그램이 들어있어요. 저는 여기에 다시다를 한 큰술을 넣어줄 텐데요. 넉넉 잡아서 삼십 그램 정도가 되니까 순탄수화물은 십 그램. 근데 이 십 그램은 이, 삼 인분 분량이니까 일 인분 기준으로 순탄수화물은 더 줄어들겠죠? 이렇게 다시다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잘 풀어주세요. 오늘 이 육수는 드셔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왜냐고요? 파는 냉면이랑 육수 맛이 너무 비슷하거든요. 오늘도 어김없이 계량은 밥스푼으로 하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기에 설탕 대신 스테비아 제품을 사용해 줄 거고요. 세 큰술 정도를 넣어줄게요. 설탕 대용으로 넣어줄 거죠. 스테비아는 단맛은 내지만 몸에는 흡수되지 않습니다. 슉! 그리고 여기에 식초를 넣어주시는데요. 식초는 네 큰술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에 생강을 넣어주시면 정말 파는 육수에 가까운 맛이 나거든요. 저는 생강 파우더를 넣어줄게요. 많이 넣을수록 약간 파는 맛이 나요. 자, 이렇게 모든 재료를 다 넣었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이 잘 이 물에 녹아들고 스며들었다 싶을 때, 즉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육수 끝입니다. 육수 맛을 한번 봐볼까요?
냉면 육수예요. 저는 이렇게 냉면 육수 맛이 여기서 나기 시작하면서 어, 의심이 조금 생기기 시작했어요. 제가 밖에서 사 먹는 냉면들도 혹시 엠에스지로 만드는 건가? 근데 소고기 다시다도 소고기는 소고기죠. 이 육수가 다 된 거는요, 뜨거우니까 한 김 식혔다가 냉장고로 넣어줄게요. 자, 그렇다면 다음은 면사리입니다. 냉면을 대체할 면사리는 바로 짠! 이 미역국수는 구십오 퍼센트 완도산 미역으로 만든 거거든요. 영양성분을 보여드리면 칼로리도 십오 칼로리로 한 봉지당 매우 착하고요. 탄수화물이 이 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저는 오늘 넉넉하게 두 봉지, 그러니까 면사리에 사 그램 정도의 순탄수를 써볼까 합니다. 까주시고 넣어주시고 까주시고 넣어주시고 물에 헹굴게요. 찬물에다가 헹궈주세요. 그리고 물기를 잘 꾹 짜줍니다. 이 미역면 두 봉지는요, 덜찌 언니에게 있어서 일 인분보다는 많고 이 인분보단 적어요. 한 일 점 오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냉면 면사리 완성! 이거 뭐야, 칡냉면이야? 미역면 면사리의 질감도 보여드릴게요. 쫀득쫀득 쫀득쫀득. 냉면 하면은 돼지갈비! 돼지갈비는 달달한 설탕, 뭐 물엿 많이 많이 들어가서 참 안 좋은 조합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덜찌 언니식으로 살이 덜 찌는 돼지갈비 양념을 그냥 있는 재료로 휘비 딱딱딱딱 만들어서 육쌈냉면을 만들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때 육쌈냉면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 그것도 못 먹어본 지가 꽤 됐네요. 일단 고기는 짠! 국내산 돼지 앞다리. 저는 좀 지방이 없는 거, 목살을 살까 요걸 살까 하다가 이게 조금 더 돼지갈비스럽게 진열이 돼 있어서 얘를 사와봤어요. 이 녀석으로 돼지갈비를 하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어허, 좋았어. 양념을 해야겠죠? 최대한 돼지갈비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양파는 하나 깍둑썰기 넣어주시고, 파! 반뿌리 정도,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 크게 두 스푼, 여기에 진간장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생강가루도 여기에 물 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줄게요. 자, 여기다가 부어주시고요. 원래 여기에 배가 있으면 배를 넣으면 좋은데 그냥 급하게 만드는 거니까 없으면 배는 패스해주세요. 여기에 설탕 대신 스테비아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액상 알룰로스 물엿 대신 넣어줄게요. 하나, 액상 알룰로스도 두 스푼 정도. 후추, 맛을 봐볼까? 음, 음, 맛있다. 하나씩 넣고 재워주세요. 원래는 냉장고에 재워야 되지만 전 배가 고프니까 바로 구워볼게요. 맛있겠지요. 양념을 슉 묻혀서 저는 좀 이렇게 일관되지 않게 자르는 걸 좋아해요. 어떤 건 세모, 어떤 건 뭐 네모 이런 거 있죠. 와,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먹어볼까? 히히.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플레이팅을 해야지 또. 육쌈냉면이니까. 오, 돼지갈비 완성! 자, 물냉면도 제가 어제 저녁에 끓여서 냉장고에 넣어 놓은 거예요. 안에까지 휘휘 잘 저어서 오, 여기에 쌈무 자른 거 얹어주시고 오이 얹어주시고 계란, 통깨로 마무리. 얼음도 몇 개 띄워볼까? 물냉면도 완성! 먹방을 해볼까요? 자, 그럼 살 안 찌는 물냉면 그리고 돼지갈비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겨자도 넣어야겠죠? 이 정도만. 이미 이 안에 식초를 넣어서 육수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만 드셔도 되고 기호에 따라서 식초는 가감하시면 됩니다. 국물을 먹어봐야 되겠다. 죽이네. 먹어볼까요? 음! 진짜 맛있어요. 무쌈이랑 오이랑 이렇게. 진짜 물냉면이랑 육수가 싱크로율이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육쌈냉면이니까 얘를 돼지갈비를 하나 착 얹어서 이렇게. 오, 이 돼지갈비도 진짜 맛있어요.
와, 오이랑 무랑. 음, 진짜 맛있어요. 계란. 일단 이거 반을 약간 잘라. 잘라서 육수에 살짝 타야 돼. 음. 스푼에다가 또 올려 먹는 맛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얹어서 얹은 다음에 여기 무, 쌈무를 하나 또 얹어줘요. 오이도 하나 이렇게 또 얹어줘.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아, 음, 너무 맛있네요. 그간에 고깃집 가서 냉면 먹지 말라는 얘기, 다이어트 할 때는 냉면 먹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 아까도 설명드린 것처럼 탄수화물이 거의 팔십에서 백 그램이 넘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체만으로도 탄수화물이 어마어마한데, 탄수화물과 지방질이 만나면 이거 시너지 폭발이거든요. 살이 진짜 많이 찌기 때문에 우리는 입가심으로 그동안 먹었던 이 물냉면 매우 매우 위험했죠. 특히나 그냥 생고기여도 참 위험했을 텐데, 설탕 물엿에 재워두었던 이 돼지갈비를 또 구워서 이 위에 얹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밀가루, 설탕, 덩어리, 그동안에 우리가 그렇게 먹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먹는 게 힘들었지만 이제는 마음껏 즐기세요. 음, 국물 드링킹. 이제는 국물도 마음껏 주세요.
어, 이건 정말 있는 그대로 시원하네요. 고깃집에 가더라도 평소에는 저는 비빔을 먹는 비빔파인데 물냉면이 갑자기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칼로리랑 이것저것을 다 찾아봤는데 오! 칼로리가 너무 높아서 어, 이 냉면 육수를 면사리는 미역면으로 대체한다고 치고 이 국물, 육수를 어떻게 하면 살이 덜 찌게 만들 수 있을까? 물론 이제 여름이 지나가긴 했지만 아, 이거를 넘어갈 수가 있어야죠. 이거 우리 덜찌팸들하고 너무 이거 레시피 나누고 싶어서 음, 아, 이건 이렇게 재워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나눠드렸으면 좋겠다. 면사리를 두 봉지를 깠잖아요. 배가 부르네요, 부르긴. 오, 고깃집이 안 부러워. 진짜 안 부러워요. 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초간단 레시피로만 해도 핵심은 두 가지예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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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재료도 얼마 안 들지만 무엇보다도 살이 훨씬 덜 찐다. 탄수화물이 거의 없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새콤달콤한 육수지만 여러분들이 마음껏 편하게 좀 드셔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이 돼지갈비 양념도요, 여러분 꼭 활용하셔서 이 극강의 육쌈냉면 조합 행복하게 살 덜 찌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덜찌 레시피도 다이어트를 하는 우리 덜찌팸 여러분들께 작은 행복을 안겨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행복한 다이어트, 맛있는 다이어트, 행다 맞다를 응원합니다. 안녕!